에덴 동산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? 첫째, 하나님은 동방에 에덴 동산을 만드셨습니다. 그리고 사람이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환경을 주셨습니다. 둘째, 동산 중앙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고 그 외에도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여러 나무들이 풍성하게 자라고 있었습니다. 셋째, 에덴에서 강이 흐르고 있었습니다. 이 강은 동산을 적시고 비손, 기혼, 히데겔, 유브라데 네 갈래로 나뉘어 각각의 지역으로 강이 흘렀습니다. 넷째, 하나님은 사람을 흙으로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생령이 되게 하셨습니다. 아담은 하나님의 손으로 지으신 최고의 걸작품이었고 피조물이었습니다. 사람을 에덴 동산의 주인으로 세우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잘 돌보고 관리하게 하셨습니다. 다섯째, 하나님은 동물들과 여자를 지으시고 아담과 함께 살게 하셨으며 여자는 아담의 갈빗대로 만들어져 그의 돕는 배필이 되었습니다.